지난 시간까지 본문을 통하여 성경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님의 법정에 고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둘 다 죄의 혐의를 갖고 피고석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부터 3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인 것을 사도 바울은 의사의 입장으로 또 검사의 입장으로 진술을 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율법의 고발로부터 무죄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율법은 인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인간이 죄인됨을 알게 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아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읽은 21절 말씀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21절에 원래 그러나라고 하는 접속사가 붙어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 생략되어 있는데 원래는 그러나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입니다. 21절부터 일어난 반전은 죄에 빠진 인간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한 의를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새로운 한 의는 복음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인류의 죄악을 해결하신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와 오는 세대의 모든 죄를 그리스도께서 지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는 대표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를 믿는 모든 자는 모두가 그와 같은 의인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롭게 나타난 하나님의 한 의입니다. 22절 말씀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의는 유대인만 소유한 율법과 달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누구에게나 차별이 없이 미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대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아담이나 이스라엘에게 받지 못하신 신실한 순종을 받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이행을 받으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완전한 순종을 드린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완전한 삶을 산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대속, 즉 대신 죽음의 희생물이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은 언약을 스스로 지키신 것입니다. 언약을 파기하는 행위를 했을 경우에 언약 파기자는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데 그 대가를 인간이 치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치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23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을 다시 한번 결론 짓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속량이라고 하는데 속량은 그 당시 시장 언어입니다. 노예시장에서 노예를 사다가 씻겨주고 새 옷을 입혀주고 증서를 써줘서 자유인으로 풀어주는 것을 속량, 구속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속량을 받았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가를 통해서 죄의 값을 그분이 대신 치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종인 우리를 그분이 사서 풀어주었고 깨끗한 옷을 입혀주었고 그리고 거기에 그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속량은 단순히 우리를 사주었고 그리고 자유인으로 만들어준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의롭다 평결해 준 것입니다. 즉 우리가 자유인이 된 것을 넘어서 의인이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신분 상승을 이루어 준 것입니다. 우리는 왕자와 거지의 이야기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에 등장하는 거지는 하루아침에 왕자가 되었는데 그것은 그가 거지에서 벗어나서 그냥 보통 먹고 사는 사람 정도의 신분이 된 것이 아니라 한 나라의 왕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는 거지 같은 이 죄의 노예에서 보통 사람으로 회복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왕자가 된 것입니다. 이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또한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채찍에 맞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물과 피를 흘림으로써 인간이 받아야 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 대신 죄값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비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의 순종으로 최종적으로 성취한 하나님의 의를 그를 믿는 자에게 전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26절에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예수 믿는 자가 의로워진 것은 자신의 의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성취하신 그 의를 그분을 믿는 자에게 전가해 주었기 때문에 그분의 의로 인해서 우리가 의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 역시 법적 용어입니다. 여전히 인간은 죄인의 상태에 머물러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의 죄된 상태를 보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전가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의만을 보시고 그들을 의인이라 칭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칭의입니다. 죄인을 의인이라 인정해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칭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이루었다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행위와 업적으로 자신의 의를 주장할 수 없고 하나님께 그 의를 인정받을 수도 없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의로 구원 얻은 것이 아니라 죄인을 의인이라 칭해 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구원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은혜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평등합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외모나 실력이나 어떤 성취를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모든 과정은 인간의 노력은 단 1%도 0.1%도 들어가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100% 하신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의가 주는 놀라운 의미가 있는데 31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자, 이 구절을 간단히 살펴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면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필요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과연 그럴까요? 우리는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얻기 때문에 율법은 이제 쓸모가 없는 것일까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을 지키려는 노력은 필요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그분의 완전한 삶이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는 율법을 완전히 지키지 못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그 율법을 완전히 이루신 그 업적이 우리에게 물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신 것이 바로 나의 순종이 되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신 완전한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을 파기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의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그분과 함께 율법을 세운 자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즉, 율법을 완전하게 순종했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세우는 사람으로서 자격을 얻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어차피 나는 율법을 다 지킨 사람으로 인정받았으니까 이 자격을 이용해서 이 세상에서 마음껏 죄를 지으면서 신나게 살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죄인인 나에게 이런 믿기지 않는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리고 그렇게 나에게 의인의 자격을 주시기 위해서 아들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는 절대 그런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은혜에 대한 올바른 반응은 그렇게 100% 하나님께 완전한 순종을 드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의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비록 지금 우리는 불완전한 상태이지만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그분을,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또한 이 복음은 나 자신을 올바로 이해하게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실력이나 성취나 외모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명예나 평판에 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자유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를 의롭게 하고 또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심으로 용서하여 주신 그 은혜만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그리스도와 그분이 성취한 것 외에는 추구하고 의지할 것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직 그분 안에서 우리는 세상에서 원하는 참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안에서 참 자유와 그리고 참된 나 자신을 발견하고 또 그분께서 주시는 세상에서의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